여러분 안녕하세요, 희야예요. 오늘은 희야가 뭘 해볼 거냐면요, 십일월 십일일이 빼빼로데이잖아요. 그래서 희야 엄마께서 킨더조이를 사주셨어요. 예! 사실 희야가 킨더조이를 정말 좋아하는데 희야 엄마가 초콜릿 먹으면 살찐다고 정말 싫어하시거든요. 그런데 빼빼로데이라고 엄마께서 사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희야가 킨더조이에 있는 피규어 부분 그것들을 다 개봉해볼 거예요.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고고싱! 짜잔! 여기 있어요. 이렇게.
엄마 큰맘 먹고 샀어, 얘. <laughs>
그랬을 것 같아요.
이거 하루에 다 먹으면 안 돼, 절대로.
아니, 저도 그건 양심이 있어요.
양심 있지? 하루에 한 개만 먹자, 얘야.
네. <laughs> 알겠어요.
알았지?
저 왜 이렇게 못 믿으시죠?
못 믿어, 너를 엄마는. <laughs> 일단 뜯어볼까?
<clears throat> 네, 이번에는 숲속 요정과 친구들 캐릭터들인가봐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반지들도 있고 요정들이 있는데 이거 개봉 방법이 있었는데
이렇게.
엄청 많은데요?
우리는
<laughs> 희야맘 정말 큰맘 먹고 사셨는데요? 어떡해! 이거 거의 한 달 먹어도 남을 양이에요.
이런, 이런 적 처음이지, 희야야.
자, 이제 이 장난감들 다 개봉해볼게요. 엄청 많은데요?
총 몇 개냐면 스물네 개지?
엄청 많네.
하나하나 개봉해볼까요?
네, 일단 한 개씩 꺼내서
네, 한 개씩.
이거 뜯어볼게요. 엥? 뭐지? 강아지인가? 강아지인가?
음, 귀엽네.
귀여운 거 나왔네? 이 친구래요.
음, 그러네, 이렇게.
주인이 없네? <laughs> 오, 진짜 신기한데? 스탬프! 와, 신기해!
오,
귀엽게 생긴 강아지 친구. 귀엽다.
귀엽네.
한 개 먹어볼까요?
일단 뜯고 먹자, 희야야.
날 어쩌면 좋을까요? 다음 거 뜯어볼게요. 이번 한 번에 까겠어! 어, 이거 진짜 까기 힘들어요.
귀엽네.
다 귀여워. 나는, 저는 이런 요정을 원하는데. 팽이, 팽이.
아, 그래.
좀 빌런 같은 악당.
음.
이제 이거 먹어볼게. 이, 아, 먹어본대. <laughs> 이 돌질이 진짜 어떡해.
온통 먹을 생각만 하고 있는 희야님.
아, 이제 이거 까볼게요. 아, 으아.
어, 뭐지? 오,
잠시만. 팔찌다! 이거를 끼워줘야 되거든요. 아, 희야가 좋아하는 핑크색이네. 어때요, 여러분? 희야 좀 마음에 드는 거 나왔는데 괜찮죠?
예쁘네.
자, 이번에도 먹어. 아니, 장난이에요. 이번에도 장난이에요. 바로 한 번에! 얘 진짜 쾌감 느껴져요. 그,
양쪽으로 스티커를 붙이는 거네.
너무 <laughs> 어울려. 오, 소리 완전 좋았어. 이. 안녕.
어, 귀엽다.
이렇게. 이렇게 귀엽네요. 제발 요정 한 개만. 자, 이번에도 개봉해보겠습니다. 소리 들으세요. 어, 징그러.
희야가, 뭐야?
어.
희야가 좀 징그럽대요.
제가 황목펀증 있거든요. 점들이 막 여러 개 있으면 못 보겠어요.
이쪽에 놔둘게. 그 다음.
<laughs> 자, 그거 가볼게요. 아, 아이, 소리 좋다. 귀여워. 에이에스엠알. 아, 소리 너무 좋아. 이번에는 또 뭐가 나와? 엥? 날개? 어, 이게 날개 천이야.
아, 그래?
반지라고 하긴 너무.
머리핀 같은데?
이렇게. 짜잔!
예쁘네.
한 번만 해볼까요?
어, 그렇지.
전혀 안 아파요. 아!
어, 요정이다.
아, 무서워! 무슨 소리 왜 이렇게. 야, 너 너무 날씬해. 짜잔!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다음 거. 깜짝 놀랐어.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어, 그러네. 뽀로로네.
뭐. 아니, 뽀로로에 마스크가 있어요. 이게 마스크예요, 여러분.
양면이구나. 한쪽은 뽀로로고 한쪽은 패티인가 봐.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 됐다.
아이고, 귀여워라. 유모차입니다. 맨 윗거의 마지막. <laughs> 이거는 게임이잖아. 야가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다음 거 가볼게요. 이제 밑에 거입니다, 여러분.
일단, 일단 절반 했으니까 희야야, 우리 하나 먹을까?
<laughs> 예! 아, 맛있겠다. 그거 같아.
요즘에 에이에스엠알을 희야가 좀 많이 봐서. <laughs> 벌써 다 먹었나요?
그만 긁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유튜브니까 많이 안 먹었습니다. 원래 이게 완전 흰색입니다. 내가 먹으면 완전 흰색이 돼요. 자, 입 헹구고 올게요. 이제 이거 까볼게요. 당 충전 완료. 정말 나눠줘도 남을 것 같아요. 이, 요, 됐다. 이거는 그냥 바로 설명 마칠게요.
네. 뭐지?
엄마야.
<gasps> 요정인데 얼굴이 왜 이렇게 생겼지?
요정이 아니야. 마법사잖아. 마법사가 왜 이렇게 생겼지? 유튜브 구독하면은 마법을 걸지 않겠대요. 빨리 넣어줘. 아, 이게 색연필이에요. 이것을 부시네요. 오케이. 이거를 불을 치자 이렇게 하고. 진짜 신기하다. 요즘 킨더조이. 아, 이게 페인트네 진짜.
여기다가 음, 이렇게 색칠하고 놀아라 이 말인가 봐요.
반지. 이쁜데 이걸 어떻게 누가 해요? 손가락 네, 흘려볼게요. 아이. 아, 중복 나왔.
중복이다 이거는.
이건 그냥 안 할게요.
음, 게임.
하, <laughs> 미안해. 또 팽인데?
그래 다른 색깔인데?
봐봐요. 제발 한 개만.
뭔가 보라색인데?
중복 나왔어.
아,
개구리.
개구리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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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유니콘이 나왔으기를 기다리며. 파이팅! 아, 또 중복됐다. 한 개가 또 남긴 했어요. 유니콘 나왔어!
진짜?
아니네? 내가 그 노렸던 요정이야.
어, 요정이네 그래도.
역시 나는 진짜 럭키 걸이네. 인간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 친구를 뽑았어요.
어, 그렇구나.
아! 뒤에가 없어!
음,
얘 라푼젤인데? 여러분 이것 봐요, 라푼젤.
음.
라푼젤, 아, 라푼젤 아닌가? <laughs> 요정 너무 귀엽다. 자, 다음 거. 마지막은 두구두구두구. 소리가 불안한데.
마지막 과연.
제발, 나 진짜.
제발.
제가 희야만 볼게요. 뽀로로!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보롱보롱 뽀로로. 희야 실시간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딴딴딴. 자, 마음을 가라앉히고 릴렉스.
아, 어. 하나씩 할 수 있네. 하나 뽀로로 하고 하나는 루피 끼우고 그러면 되겠네.
오, 좋네. 슬프다.
아, 웃겨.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아. 이제 나온 거 우리 다 모아볼까?
네. 이거 대신에 유니콘이 나왔다면 나 얼마나 기뻤을까.
그치? 응.
너무 슬프네요. 자, 여러분, 오늘은 희야가 이렇게 킨더조이 이십사 개 장난감들 전부 다 개봉해봤는데요. 다행히 중복도 많이 안 나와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유니콘은 나오지 못했지만 그래도 요정이 두 개라도 나와가지고 정말 다행이에요. 자, 그럼 희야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희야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